겁니다. 오늘은 그 친추 이벤트를 할 건데요. 친추 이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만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자기 닉네임을 달아주시면 친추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아직 초4고 아직 바빠서 친추를 잘 못할 수 있고 잘 못 받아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댓글에다가 화내지 말아주시고 친절하게 말해주시면은 제가 찾아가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드릴게요. 그러니까 화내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악플 달아지 말아주세요. 제가 너무 못했더라도 진짜 성표만 달아주시길 바래요. 진짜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반모는 제가 5학년 그쯤 되면은 반모 받을게요. 반말 모드. 참고로 반모는 반말 모드입니다. 나 피피피피피피. 그래서 제가 6학년, 5학년 때 되면은 그때 받을 테니까 너무 화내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제가 아직 어린 나이에 유튜브를 하는 게 말도 안 됐잖아요. 제가 원래 유튜버인 꿈이었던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유튜버가 너무 잘 나와요, 조회수가. 그래갖고 여러분이 더 만회까지 도와주시면은, 눌러주시면은 더 감사할 것 같거든요. 거기 밑에 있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제발 10,000명 되면 진짜 게시물에 올릴 테니까 너무 진짜 도와주세요, 여러분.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제가 친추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친추 이벤트를 한 번 더 말할 건데, 보지다빌티 댓글에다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진짜 해주세요, 한 번씩만. 진짜로 제발요. 이거 참고로 물폰입니다. 어머! 저 이거 진짜 너무 리믹스가 너무 많이 가는데. 어머!